선우, 우리 어디가?
맞아.
어디가?
맞아.
가서 뭐해? 가서 뭐해? 못 타? 기차. 바다 가자.
이거 티티야, 떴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그거 멍멍이 장어래.
저거야?
응.
뭐야?
그거 멍멍이 간식.
아니, 이거는 꽃이야, 꽃이.
응. 음, 맞아, 꼭이야.
이거는 꽃이야, 꽃이야.
음.
이것도 꽃이야.
맞아, 그것도 꼭이야.
이건 네가 까줘야. 나는 까야, 까가 아니야.
음, 선우 까까 아니야.
몸을 깎아야.
음.
몸을 깎아야.
맞아, 멍멍이 까까야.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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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응?
싫어.
후후 불어서 먹어.
그냥 이렇게 하면 되겠다. 어차피
따뜻해.
따뜻해?
계란찜 대신 나오니까 그냥
포도.
뭐, 단무지 달라고?
응.
단무지 이따가 줄게.
맞지? 응.
엄마한테 단무지 주세요.
진짜요?
뭐?
엄마, 맞지?
주세요.
어디 진짜요?
알겠어요?
응.
네. 아니, 아니야. 선우야, 저 뭐야?
맞아.
바다, 바다 왔어? 출발해봐.
왜?
다시 출발.
왜?
출발, 출발, 출발.
승객 여러분, 우리 열차는 지금 해운대 미포 구간을 운행 중입니다. 바다 오른편으로는 해운대 해수욕장. You can see Haeundae Beach, Dongbaek Island, and Gwangan Bridge on the right side, and Igidae and Oryukdo in the center.
여기가 이렇게 걸어서도 갈 수 있구나.
뭐 줄까? 주스 줘? 주스 줄까요? 주스 먹을 사람 손? 손! 저요 저요 해야지.
떠요.
뭐 물들이. 어, 우유 줄게, 기다려.
우유 줄게.
감옥사에?
응. 언니 여기 위에 잡아.
와우.
위에 잡아, 위에.
대박. 여기 어디 잡아? 여기 잡아. 여기 끝에 잡고
무도디?
이렇게 딱 잡고 밑에를 쭉 빨아먹는 거야.
엄마, 무도디?
응? 커피 내리는 소리야.
난 아인슈페너보다 이게 더
그거요?
응.
낫더라고.
선우야, 어디 왔어?
맞아.
바다 왔어? 엄마 아빠랑 바다 보러 와서 좋아? 얼만큼?
음, 많이,
응? 많이 좋아? 우유 맛있어?
응,
얼만큼?
많이, 많이,
엄마가 되게 성가시게 한다, 그지?
우유는?
많이, 많이.
소리 지르면 안 돼. 소리는 지르는 거 안 돼.
음, 음.
웃는 거 괜찮아.
선우야, 헤헤 해봐.
헤헤.
하하 해봐. 하하하. 하호호호.
너무 덥나 보지.
그래, 뭐래.
갈매기!
나누야.
선우야!
선우! 선우 발자국 지킨다. 많이 돌아가, 소리 지르고.
도망가.
아이고. 어, 아니, 풀 안 돼.
내 걸로 찍어.
사진 한 번만.
무서운 건 알아? 그럼 저쪽 가봐, 저쪽.
저기, 저기, 선우 여기 가봐.
여기 들어가봐. 여기 들어가봐.
어, 무서워.
일로 와봐. 와, 유리다. 무서워, 무서워?
우와, 무섭다. 엄마도 좀 무서운데?
롯데타워 가봤을 거 아니야.
응, 여기가 더 멋있어.
롯데타워도 이렇잖아.
우리 열차는 현재 이 호 열차 앞바다 김해와 남해의 경계 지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거 처음 보다, 내가 앉아서.
날씨가 좋으면 열한 시 방향으로.
이거는 짜지 갈 거야.
저기 갈 거야?
이건 무슨 짜그 짜지.
저기?
응.
알았어.
물.
저기 가자.
바다? 바다 있다, 바다 물. 바다에 물이 있다.
바다에 물이 있어?
응.
바다에 또 뭐 하고 있어?
물. 물, 노잘 빠야야.
뭐라고?
물 빠야야, 아빠 무다다.
물이 많아?
응.
선혜야, 형 멋있지?
좋아.
오, 야, 수정구슬 있다, 수정구슬.
아빠가 들어줄게. 아빠 들어줄게. 네. 우와. 한번 만져볼까?
만져봐.
<laughs> 이거 봐. 오, 오, 선우 이거 봐. <laughs> 꼭꼭 숨어라 해봐. 선우 들어가봐 안에. 어, 선우 어디 갔지? 어? 선우 어디 갔지? 헉, 선우 찾았다.
아빠가 도와줘.
오! 오!
하얀 사자지.
<laughs>
물.
가자.
물.
네.
따야 엄마가.
엄마가 따라와.
나. 아까 차가.
찰칵 찰칵.
아빠 아빠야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차가.
아빠 엄마 찰칵.
엄마야, 입에 수박이 통째로 들어가겠어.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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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그부근이
큰 포크레인 집에 있는데? 큰 포크레인 집에 있어.
다른 부분이
작은 포크레인 줄까?
아거지 노래 부분이
노란 포크레인? 어, 작은 색 노란 포크레인 줄까?
아닌 건 노래 부분이
노란 포크레인 작잖아. 그거 줄까?
이거 이거 이건 노래 부분이 아기 뭐, 뭐 노래 부분이
저거 줄까? 그거 저기 있는 거 노란 포크레인 줘?
응
알았어, 엄마 줄게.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 어, 그거 포크레인이잖아.
응
그 포크레인 아니면 뭔데?
차지야 차.
책?
응
책도 같이 달라고?
아니 이거 저 빠지네.
응. 뭐라고?
아니 이거 묶었어.
응. 조심해. 깡해.
이게
예. 뭐라고?
부티니, 부티니, 무까 부티니.
아침부터 비타민 먹게?
응. 부티니 먹고 떴어.
아, 비타민 먹고 싶어?
응.
알겠어, 엄마 그럼 줄게. 기다려.
응. 어떤 거?
엄청 큰 거 먹었어?
응.
좋겠다.
어느네?
안 나오네. 다시 탈탈 털어봐. 다시, 다시 해봐.
어느냐? 하나. 어떻게?
먹었어?
자, 자.
됐어, 먹었어? 맛이 있었어?
어.
선우야, 선우야, 맛있어?
응.
얼만큼?
뭐냐, 마마네.
많이 많이 맛있어?
응. 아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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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부다. 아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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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부다.
뭐지? 어?
타각,
찰칵? 카페나 먼저 갈까?
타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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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각. 이거 보세요. 타각.
따라가. 으아! 얼음!
까꿍. 음, 냄새.
우리 엄마가 두고 갔어.
음, 냄새.
야!
쭉 던져봐. 네, 아빠 꼭 잡았지. 어, 간다, 간다.
우와, 떼우떼우 굴러 떨어졌다.
어, 끝났네.
다른 거 찾는다고 벌써?
못 찾아봐.
바다의 배 찾아봐봐. 어, 바다의 배 어딨어? 어? 배 어딨어?
올라가, 올라, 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우주선이라고 생각해. 우리 가자. 우리, 우리, 우리 가자. 우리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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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여기? 누리하우스래.
어디야? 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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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자리, 도자리, 따지 따고 타볼까?
보기만 해.
따지 고기가 타볼까? 도자, 이거 따지 타고 따지.
아빠 손?
선우야, 뭐 먹어?
빙글빙글 돌면서 뭐 먹어?
바람 먹어? 귀여워. 얌얌 먹어? <laughs> 어이구! 시작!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있어.
아무거 아무거 아지고
어? 또?
아버고 또 떼네 엄마 콧물 또 떼네 세테네 아무
날씬해. 그 다음에? 어, 아기.
아기 곰은?
귀여워
어, 귀여워. 그 다음에?
어쭈 어쭈 다난다.
엄청 울었어. <laughs> 아빠 뺏어 먹었다고.
빨.
빠져부터.
뺏어 먹었어? 아빠가?
응.
뭘?
뭐 어떤 거 뺏어 먹은다 아빠가?
그,
큰 뭐?
그, 뭐,
뭐였지? 뭐, 뭐, 뭐 뺏어 먹은다 아빠가?
아버, 먹었다.
아빠가 뭐 먹었어?
그, 아, 아, 아.
엄청 더럽게 먹잖아.
그 뭐지, 페트로 된 거 있잖아, 페트로 된 거.
꽃대다, 꽃대다, 꽃대다.
야, 너 처음 먹는데 대거 그치? 아빠도 몇 번 안 먹었는데
꽃. 하나,
잘 지내.
오래산도 있다.
둘, 셋, 넷,
다음에 또 봐, 바다야.
또 받아야.
안녕.
하나,
왜?
보고, 너를 보고,
염소도 보고,
그걸 보고,
꿀꿀이도 보고,
너도 보고, 까도 보고,
염소 보고, 타조 보고.
꼬꼬, 꼬, 꼬꼬니 무서워.
꿀꿀이 무서워?
응.
왜? 어, 뭐야, 저기.
앉아.
어, 저기 염소도 있고, 야, 타조도 있다.
무서워.
무서워?
아, 무서워.
꽉 눌러.
<laughs> 혀가, 혀가 너무 방, 방정 맞은데?
뭐? 무서워? 뭐? 타조 있네? 타조 귀여워? 아, 염소는 좀 무섭게 생기긴 했다, 그치? 말 있네, 말? 얘 이빨이 막 다 썩었다, 쟤. 사슴이 엄청 이쁘네. 초롱이네, 이름이. 넌 당근 싫어하니? 먹어? 너 안 먹어, 먹어, 안 먹어. 양, 안녕. 양. 아이고, 귀여워. 아빠가 줄까? 꽤 당근 먹어.
어, 무서워.
뭐 무서워. 어머, 어, 어, 야, 무서워. 어, 어, 힘 세다, 너. 야, 자, 어, 어.
오! 머리가 엄청 길어. <laughs> 웃겨?
<laughs> 잘 먹네. 잡아, 끝에. 자, 먹어.
먹어.
무서워.
무서워? 멀리서 봐, 그럼.
무서워.
아, 출발! 슈!
맛있어? 이게 이름 뭐라고? 이게 뭐라고?
뭐야, 가는, 가는,
어?
이거 쫀디기.
이게 뭐야?
떨어지.
응, 쫀디기야. 맛있어?
당근이라 그런 거야?
아, 당근색이라고?
이거 쫀득이야.
귀여워.
이거 어떤 뭐야?
응, 그거 엄청 매워.
자, 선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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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 돼!
뭐, 뭐, 뭐,
우와, 또 해봐.
자, 맞춘다, 아빠가! 띵.
띵, 번째도, 띵, 띵, 번째도, 띵,
<laughs> 꼬리 발로 뻥 차. 뻥, 꼬리. 또, 또, 또.
태양고, 조용,
주황공. 발로 차. 발로 차.
엄마, 동도,
발로. 발로 빵. 오잉? 꼬링했네? 발로 뻥 차.
살렸어.
자리 있어. 아니야. 넣어봐. 들어가. 고! 꼬린.
하나,
잘 지내.
모래성도 있다.
둘, 셋, 넷.